풋볼 보헤미안입니다.
Whenever he was playing for Manchester United.
벨파스트에 자리한 북아일랜드 축구대표팀의 홈 경기장 윈저 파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When we come back, there's no gloves on.
북아일랜드 축구협회가 운영하는 견학 프로그램 운 좋게 참관했는데요.
There he is, when it was all standing. And then as you can see, slight bit of wear and tear with all the sheets that are down.
유럽과 영연방 4개국 중 변방으로 불리는 북아일랜드 축구지만 그들의 유구한 축구 역사를 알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 북아일랜드 축구에 대한 역사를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오래된 축구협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And then that's for the 1958 World Cup.
원래 아일랜드와 한 뿌리였는데 1921년 아일랜드가 독립을 선언하면서 지금의 북아일랜드 축구협회로 분리가 됐습니다.
And this is a photograph of the players, some of the players going to the World Cup. Played for Manchester United.
월드컵 본선은 3차례 출전했고 최고 성적은 8강입니다.
Ian Stewart, who
마지막 월드컵이 1986년 멕시코 월드컵이니 33년 동안 대회와 인연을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로는 지난 유로 2016이 처음이었습니다. 사실 여타 국가에 비해서 별 볼 일 없는 이력이지만 그래도 그들은 그때를 잊지 않고 자랑스럽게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top screen, and it just gives you a wee insight into how they.
사실 국제무대에서 이렇다 할 이력이 없는 팀이라 전시관을 통해 내세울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Northern Ireland, yeah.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이디어를 통해 꾸미기 나름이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International. Northern Ireland.
100년이 훌쩍 넘은 매치데이 매거진이 가득 전시된 것만 봐도 북아일랜드 축구가 얼마나 오랜 역사를 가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One of our tour guides, he collects programs. He has over 700 in his garage.
명예의 전당입니다.
So people whenever you see George Best, whenever he was playing for Manchester United, he was playing in Manchester There's no gloves on.
조지 베스트 빼면 누가 있을까 싶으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별명이 거대한 손이었던 토트넘 홋스퍼의 레전드 골키퍼 팻 제닝스, 유로 2008 지역 예선에서 스페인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했던 데이빗 힐리 등 제법 이름값이 있는 선수들이 명예의 전당을 채우고 있습니다.
He's now
이 밖에도 북아일랜드 리그와 소속된 클럽에 대한 소개도 받았는데요. 북아일랜드 최고의 클럽은 리그 우승 53회에 빛나는 린필드입니다. Green and White Army, 줄여서 가와라 불리는 북아일랜드 팬들에 대한 소개도 꼼꼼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북아일랜드 팬들은 유로 2016에서 아이슬란드 팬들과 더불어 유럽 최고의 팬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윈저 파크 투어에 나서게 됩니다. 투어에 앞서 먼저 경기장 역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1903년 문을 연 이 경기장은 북아일랜드 축구 성지입니다. 북아일랜드 축구 국가대표팀뿐만 아니라 앞서 설명드린 북아일랜드 최고 명문 린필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장에서 북아일랜드의 영광스러운 경기가 상당히 많이 벌어졌습니다. 2018년 3월에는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한국을 홈으로 초청해 승리를 거두기도 했죠.
As you can see, slight bit of wear and tear with all the sheets that are down there.
윈저파크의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18,434석이 내부에 자리하고 있고요.
It's
콘서트장으로도 종종 활용되는데 그때는 22,000석까지 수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 크기나 디자인적으로 볼 때 유럽 내 유명 경기장에 비해 대단하다는 느낌은 받지 않았습니다. 그라운드는 완벽한 천연잔디는 아닙니다. 80%가 천연잔디, 20%가 인조잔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nd as Matt says,
선수들이 앉는 벤치와 관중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느낌이 다른 클럽의 경기장에 비해 독특합니다.
just for segregation. So they didn't the sink.
마치 생김새가 다른 조약돌을 놓은 듯 여러 색깔의 의자가 어지럽게 놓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So it's all groups.
하지만 전체적인 컬러는 전통의 녹색입니다.
Down. The top.
본격적으로 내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들린 곳은 기자회견장과 mixed zone, 그리고 기자들이 작업을 하는 기자실입니다. 방문 당시 2018-19 유에파 네이션스 리그 오스트리아전 당시의 모습 그대로 놔둔 상태였습니다. 유독 시선을 끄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기자실 벽면에 소개된 말콤 브로디라는 기자인데요. 1954년 스위스 월드컵부터 2006년 독일 월드컵까지 14회 연속 월드컵 본선 취재 경력을 가진 영국에서는 최고로 손꼽히는 축구 전문 기자셨습니다. 이 공간이 말콤 브로디 홀로 불리는 이유인데요. 최고가 되려면 열정과 인내가 뒤따라야 한다는 걸 새삼 배웠습니다. 지난해 3월 한국전 경기 모습이 새겨진 벽을 지나니 북아일랜드 선수들의 라커룸이 등장했습니다. 이 라커룸에서 반가운 이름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니얼 맥긴입니다. 맥긴은 2017 시즌 광주FC 소속으로 K리그에서 잠깐 활동한 바 있는 북아일랜드 국가대표 공격수입니다. 라커룸 옆에는 선수들이 드나드는 터널, 그리고 내부에서 몸을 풀 수 있는 간략한 체육시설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아일랜드 축구 국가대표팀의 의무팀은 영국 내에서 손꼽히는 실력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이상 윈저파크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혼자 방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장과 북아일랜드 축구 역사를 너무도 친절하게 알려주신 북아일랜드 축구협회의 브라이언 씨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정보가 보탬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